어, 내가 다 떨려. <laughs> 네. 기장도 괜찮은 것 같고요. <laughs> 오, 이거 되게 이상한 건 줄 알고 반품하시는 거 아니에요? 고급진 거 사야 되는데 이미 이런 거 산 것부터가 <laughs> 하트 폭탄. 당첨된 게 중요한 거잖아요, 그죠? 김성훈 씨, 김성훈 씨, 김성훈 씨 택배 오셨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되지? 이거 오다 주웠어요. <laughs>
여보세요.
여보세요, 김성훈 씨.
네.
지금 택배 하나 왔거든요.
네. 네?
착불이라서 삼천 원 들고 오셔야 돼요.
네.
네, 삼천 원 들고 와요. 잔돈 없으니까 천 원짜리 들... 어, 내가 다 떨려. <laughs> 오다 주웠어. 내가 다 떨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정말
<laughs> 괜찮으세요?
직접 오실 줄 몰랐어요.
<laughs> 제가, 제가 더 괜히 막 부끄럽고 막 두근거리고 하네. 아이고, 원피스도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이거 목걸이도 지금 하셔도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해드릴까요?
어. <laughs>
괜찮을까요? 이거는 제가 또 골랐어요. 제가 됐다. 괜찮으세요? 숨 조이고 막 이런 거 아니죠? 괜찮으시죠? 괜찮으시죠? 오, 진짜 잘 어울리세요. <laughs> 오,
키가 작아서 긴 것 같기도 하고.
어, 아니요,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오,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어, 감사합니다.
네, 괜찮, 괜찮으신가요?
<laughs>
아, 아 진짜요?
정말 마음에 들어요. luckybox 첫 번째 당첨돼서 정말 영광이고 <laughs> 그것도 직접 배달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그리고 택배비 제가 떼, 더블로 받아야 되는데 삼천 원만 받는다고 했거든요.
아, 아니 정말요?
네. <laughs>
Dingo.